자, 그러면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부여 고구려의 해씨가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 백제 팔 대 성씨가 있는데요. 우선은 팔 대 성씨는 귀족의 성이고요. 그러면 귀족의 성씨 말고 왕성은 뭐였을까요? 백제의 왕성은 부여씨라고 합니다. 또는 여씨라고 합니다. 자, 자, 오늘 좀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 내용에 대해서, 어, 사서를 잠깐 보고 가시겠습니다. 자, 요거는 뭐냐면은 중국 정사 안에 백제전만 제가 따로 모아서 편집했습니다. 예, 여러 사서, 정사에 개인이 쓴 거 말고요. 정사에 나오는 백제전만 따로 나와서 제가 나눠, 어, 이렇게 좀 모아서 편집을 했는데, 모수리 골뱅이 와이이에이에이치 점 넷입니다. 여기로 저한테 메일 보내셔서요. 중국 정사 백제전을 받고 싶다라고 메일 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피피티 보내드리겠어요. 자, 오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넘어갈게요. 그래서 이 정사 중에서 아까 제가 뭘 살펴본다 그랬죠? 백제의 왕성이 여기 제가 이제 보면 북주서와 북사에 나온다라고 했는데 그게 진짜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왕성으로 검색하겠습니다. 검색을 해보면 왕성이 부여씨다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이게 어느 책에 있냐면요. 북주서에 있습니다. 그냥 원래는 주서라고 하죠. 근데 제가 괄호 열고 북을 넣었어요. 왜 넣었을까요? 헷갈리기 때문이죠. 예전에 그 서주시대, 동주시대 주무왕이 세운, 자, 그 나라와 비교하기 위해서 앞에 괄호 열고 북주자를 넣은 겁니다. 북주는 어느 시대냐? 자, 북주는 자, 오호 십육 국이 있습니다. 근데 그 십육 국을 누가 통일하죠? 북위가 통일했습니다. 북위. 아유, 글자가 왜 이러냐. 북위가 통일했습니다. 근데 이 북위가 둘로 갈라집니다. 서쪽에 서위, 동쪽에 동위. 네, 이렇게 갈라졌어요. 동위. 그리고 이 서위는 다시 뭐가 되죠? 북주가 됩니다. 북주. 그리고 동위는 북제가 되죠. 북제가 됩니다. 그리고 요 북주에서 누가 나오죠? 수나라가 나와서 전국을 통일합니다. 그 다음에 수나라 다음엔 당나라가 되죠. 예, 요런 시대라는 겁니다. 요런 시대. 북위 전에는 오호 십육 국이 있었고요.
그 전에는 진나라가 있었겠죠. 그 앞에는 뭐죠? 자, 삼국시대죠. 삼국시대. 자, 요러한 시대 중에 요거라는 뜻입니다. 요거. 주서라는 게, 여기 주서라는 게 요 북주 시대의 역사를 쓴 겁니다. 예, 요 시대 배경 알아두시고요. 자, 그래서 북주서에 백제전이 있는데 여기를 보니까 자, 백제의 왕성은 뭐다? 부여씨다. 예, 백제의 왕성은 부여씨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그 다음에 또 어디 나온다고요? 북사에 나온다고 했습니다. 북사. 북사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저희가 말로만 하고 맨날 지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사서를 한번 직접 오늘은 찾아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북사입니다. 북사 백제전에 백제의 왕성은 여씨라고 했습니다. 백제의 왕성은 여씨다. 예, 백제의 왕성은 여씨랍니다. 그럼 앞에 뭐가 빠졌죠? 자, 부여씨에서 부자를 생략하고 북사에서는 백제의 왕성은 여씨다라고 한 겁니다. 아까 수서에서는 부여씨라고 했고요. 예, 자, 이해 가셨죠? 그러면 이제 또 보겠습니다.